우리 유힐링 사운드는 이천십육 년 오월부터 에, 대전 천변 에, 저기 옥계교 밑에 그 화상에서 음악회를 처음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시월까지 이천십육 년도는 한가위 노래자랑 및 가을음악회까지 해서 일곱 회를 특방에서 음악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월 달부터 이천십칠 년 시월까지 여섯 번 음악회를 해서 저희가 그 이렇게 유디문 시의원님 아까 왔다 갔지만 거기 화장실과 무대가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간단하게 우리 유힐링 사운드 연혁을 말씀드렸고, 일단 우리 멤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에, 저희 유힐링 사운드의 고문으로 계시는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맨 막내로 입문한 고문 박희유예요.
안녕하십니까. 저 기타를 맡고 있는 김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비 드러머 <laughs> 김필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수 아닌 가수 같은 나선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가수입니다. 안가수, 가수가 아닌 안가수입니다. 에, 이렇게 에, 우리 그 유힐링 사운드를 만들어 가지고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같이 항상 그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탕을 입에 물고 있는 키보드 김동식입니다. 사탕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더니 와 있다가 오늘 여러분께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진행을 맡게 된 이태길입니다. 네, 오늘 어, 저희 개소식에 이렇게 항상 저희 지원군 같아요. 이렇게 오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또 이런 자리에 또 빛내줘서 더욱더 저, 저로는 되게 행복하고 또 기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그냥 네, 네. <laughs> 항상 이렇게 같이 즐기고 좀 늦게까지 가세요. 그냥 이렇게 오늘 주말이니까 즐, 즐겁게 행복하게 이렇게 즐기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항상 물심양면으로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저도 항상 저분을 생각을 하면 어, 정신적으로도 많이 좀 힐링을 될 수도 있고 좀 좋은 말씀도 저한테 많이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늘 저희 힐링사운드 연, 연습실에 또 많이 또 지원도 해주셨는데 우리 석교동 복지만들의 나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큰 박수.
어, 이게 보니까 유일링하고 석교동 복지만들하고 <laughs> 우리 그죠 단합대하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올해도 여전히 그 석교동 복지만들하고 유힐링 사운드하고 단합대 화이팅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제자리 가십시오. <laughs>